재물운을 의미하는 꿈 열 가지입니다. 첫째, 물고기를 잡는 꿈입니다. 물고기는 재물과 관련된 상징으로 물고기를 잡는 꿈은 뜻하지 않은 행운이나 재물이 들어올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는 황금색 뱀을 보는 꿈입니다. 황금색 뱀은 재물과 금전을 상징하며 이를 보는 꿈은 금전운이 상승할 것을 암시합니다. 셋째는 비가 내리는 꿈입니다. 특히 풍성하게 내리는 비는 재물의 흐름을 뜻하고 비가 오는 장면을 보는 꿈은 곧 재물이나 행운이 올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넷째는 황소가 나타나는 꿈입니다. 황소는 강한 의지와 재물을 상징하고 꿈에서 황소를 보는 것은 부와 풍요로움을 뜻합니다. 다섯째는 돈이 쏟아지는 꿈입니다. 현실적으로는 비현실적이지만 꿈에서 돈이 쏟아지는 장면은 큰 재물운이 들어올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여섯째는 감나무나 포도나무의 열매가 가득한 꿈입니다. 과실수가 무르익은 열매를 맺은 꿈은 곧 풍요와 성과가 있는 시기가 올 것을 암시합니다. 일곱 번째는 집안에 불이 나는 꿈입니다. 불은 재물이나 성취를 상징하는 경우가 많아서 집안이 불길에 휩싸인 꿈은 금전운이 활짝 열릴 징조로 해석됩니다. 여덟 번째는 보석을 줍는 꿈입니다. 보석이나 금 같은 귀한 물건을 줍는 꿈은 뜻밖의 재물이나 좋은 기회가 생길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아홉 번째는 큰 물에서 헤엄치는 꿈입니다. 특히 맑은 물에서 헤엄치거나 물속에 잠기는 꿈은 큰 금전운이나 좋은 일이 생길 징조로 여깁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큰 산에 올라 정상에 도달하는 꿈입니다. 산은 목표나 성공을 상징하며 정상에 도달하는 꿈은 노력 끝에 큰 재물이 들어올 것을 암시합니다.